로아빠.
안녕하세요, 로아빠입니다. 오늘은 스킨 해루질 입문자를 위한 스킨 해루질 기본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스킨 해루질의 정의, 장비, 주의사항에 대해서 짧고 굵게 스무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아빠.
첫 번째, 스킨 해루질의 정의입니다. 스킨 해루질은 프리다이빙을 하면서 맨손 또는 규정된 도구를 사용하여 허용된 수산자원을 채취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바다에서 수영을 하면서 수산물을 채집하는 거죠. 마치 해녀처럼요. 그런데 뭔가 규정된, 허용된 뭔가 제약이 많아 보이죠. 수산물 채취와 안전 관련해서 지켜야 할 사항들이 많습니다. 요거는 장비와 주의사항 설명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비는 주간 해루질, 야간 해루질을 나눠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간 해루질 장비는 여름철 물놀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빤스에 물안경만 쓰고 들어가 잡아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만 물속에서 숨쉬고 눈뜨기 위한 마스크와 스노클, 체온 유지와 피부 보호를 위한 슈트, 체력 소모를 줄이기 위한 오리발, 이렇게 주간 해루질은 필요한 장비만 착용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야간 해루질에서의 장비는 주간과 같이 필요한 장비에서 꼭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 준비물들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든 관련 법령에 의해서든 필요한 장비들입니다. 수중 랜턴, 버디화 자격증, 인식등, 인식띠, 발광띠입니다. 수중 랜턴은 어두운 밤에 앞을 봐야 하니 꼭 필요하고, 인식등 또한 어두운 밤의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버디화 자격증을 알아보자면, 일단 버디는 2인 1조, 3인 1조 이런 식으로 같이 입수해서 서로의 안전을 챙겨주는 시스템입니다. 야간 해루질을 위해서는 레스큐 과정을 포함한 프리다이빙 자격증 소유자가 5명당 1명 이상, 1명 이상 꼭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5명당 1명 이상이지만 안전을 위해 입수하시는 모든 분들이 자격증 취득 후에 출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규정된 채집 도구와 안전을 위한 호루라기, 다이빙 칼, 편의를 위한 조과망 등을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해루질 시 주의사항을 제대로 지키시지 않으면 법령 규정 위반으로 인한 과태료, 절도죄 등으로 인한 벌금 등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산자원관리법에 따른 장비에 관한 주의사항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장비는 모두 착용 가능합니다만 절대로 산소통, 납벨트는 착용하시면 안됩니다. 스쿠버 장비는 절대 금지이기 때문에 산소통, 납벨트는 착용하시면 안됩니다. 또한 같은 규칙에 따라 투망, 족대, 반두, 소망, 외줄낚시, 가리, 외통발, 낫대, 집게, 갈고리, 호미, 손은 사용 가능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다음은 야간 입수와 자격증, 장비에 관한 내용입니다. 수중 레저 활동 요구 어쩌고 저쩌고 요구 규정에 따라 안전관리 요원과 동행해야 야간에 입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에 입수하는 모든 사람은 발광조끼, 띠, 발광 장비 등을 착용해야 합니다.
위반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다음은 수산물의 금어기, 금지체장 등을 준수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돌문어의 금어기, 피문어의 금지체중, 소라의 금지체장 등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위반하면 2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다음은 마을어장의 전복, 해삼 등 씨를 뿌려 키우는 수산물은 절대 채취 금지입니다. 이런 수산물들은 어촌계 소유로 불법 채취 시 절도, 특수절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로아빠.